기자가 살 기야. 살을 말해. 살집. 기육. 그러니까 살집이 좀 있고 이런 사람들이 어때요? 소화력도 좋고 사실 그래. 살집이 좀 있어야 사람이 좀 넉넉해 보이고 하고 그렇습니다.
목사님 여기다 불러줘요? 목사님 불러줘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목사?
기육에 문제가 온다는 거예요. 기육에. 그래서 기비라고 한다. 기육이 저리거나 통증이 있고 살이 아프고 살이 떨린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살이 아파, 살이.
또 아파 보여 이게.
살이 떨려. 그리고 몸이 나른하고 땀이 나고 팔다리에 힘이 없다. 뭐예요? 식은땀 질질 흘리고 세상에 그리 지나요? 메가리 없이 힘을 못 쓰고 늘어져고 식은땀 흘리고. 기육에도 침입을 한다는 거예요. 기육에도. 감정의 상태나 어떤 오장육부의 기능에 상관없이 와버리는 거예요. 사기가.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기의 문제는, 사기의 문제는 나중에 우리가 감기 정리할 때 또 이제 이렇게 한번 중첩돼서 설명을 드릴 건데, 감기가 들어올 때는 어디로 들어와요, 일단? 근데 지금 감기 조심해야 되잖아요. 감기 조심하세요. 판피린 먹으면 다 되나?
아, 코로 돌아요. <laughs>
일단 가장 침범하기 좋은 부위는 목으로 들어옵니다. 목으로. 목이 몇 개? 목이 손목, 발목까지 5개. 손목, 이 관절 부위를 잘 감싸줘야 해요. 어? 목 5개로 관리를 잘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오냐면 태양감기라고 해서 등 쪽으로 들어와요. 등이 어싸가면서 열이 바짝 나면 이거 감기야. 그냥 추워, 아, 추워, 이거 감기 아니야. 그냥 추울 뿐이야. 근데 그 감기, 기를 느꼈다. 느꼈다는 건 뭐예요? 내 몸에서 벌써 저항한다는 뜻이에요. 기가 왔을 때 내 몸에서 저항할 때는 뭘로 저항하겠어요? 열로.
열로
열이 바싹 나. 이것이 감기다. 아, 이거 감기 오네. 그러면 얼른 체온을 더 보온을 하고 목 관리 잘하고, 어때요? 들어오는 기가 왔을 때 유일하게 기를 받아들이는 장기가 폐인데 그 통로는 어디예요? 코잖아요. 그러니까 마스크 딱 끼고, 여기 목 관리 잘해주고, 그것만 해도 감기 안 걸려요, 실은. 제가 감기 때문에 고생한 건 보셨나요? 그러진 않잖아요. 시골에 살아요. 아무렇지도 않고 시골에 사는데 감기는 딱, 아, 이거 감기다 싶으면 저는 관리해요. 아, 근데 코로나 한번 걸려갖고는 고생해서 목이 그냥 찢어지려고 하더라. 오미크론 때. 오미크론 때. 혼자 사니까 그때는 사람도 오지도 않고 여기도 그냥 제가 병원도 안 갔어요. 아, 이거 왔구나 하고 그냥 한 일주일 되니까 지나가더만. 그래갖고 뭐 다 걱정 안 해도 돼요.
많이 죽었다.
이게 사실은 저 아들이 걸렸다는데 다 우리 타인애를 먹고 다 이겨낸 사람들이야. 걱정 안 해도 돼요. 너무.
먹는 게 또 문제지.
육비. 그 다음에 피비.
못 먹는
이제 피부로 오네, 피부로.
못 먹으니까 비계질하게.
피부가 저래, 피부가. 응. 피부가 차고 저리게 돼요. 그러니까 피부가 땡겨, 피부가. 그럴 때는 뭔지 아세요? 여가 저리기 때문에 만지면 감각이 덜해. 그런 경험 해보셨나요?
음,
피부가 덜해.
뭐 안 만져주는 잘 모르겠네.
만져보면. 하여튼 공부할 때도 많이 아파봐야 공부도 잘 될란가 봐요. 경험이 없으니까. 골비. 이것은 이제 조금 느낄 수 있어요. 나이 먹으면서. 뭐예요? 기혈이 부족해서 한숨 사기가 골수로 손상시켜. 근데 뼈 마디가 쑤셔버려. 마디가. 마디가. 요즘에 류머티즘 잘 되나 특히 이런 증상도 많잖아. 뼈 마디가. 몸이 무거워. 마비된 느낌이. 도저히 어떻게 가눌 수가 없어. 마디마디가 무거워. 팔다리를 들 수가 없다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관절이 문제가 와버리니까.
오빠 나도 먹고 싶어.
자, 오장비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뭐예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관장하는 장기가 있잖아. 이것이 오래되니까 어디로 가버려? 장기로 가버려. 이제 경락을 타버린다는 뜻이지. 근육은 뭐가 관장해? 간이. 맥은 심이, 심장이.
음, 음,
피부는 폐가, 기육은 비장이, 골은 신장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이 들어가 본단 말이에요. 오장으로. 그래서 비증이 오래돼서 풍한습이 근맥, 골육, 피하고 관련된 장기까지 만성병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병이 겉에 있다니까요. 근데 심해질수록 만성병으로 갈수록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치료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하도 요즘 그 현대의학이 우리 한의학이나 전통의학을 잔인하게 이렇게 탄압을 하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도 없는데 우리 참 현대의학도 엄청나요. 알겠다고. 그러면 그 영역에서 열심히 하면 돼, 자기들은. 굳이 뭐 이것은 뭐 그렇게 죽일 필요 없잖아요. 이럴 때 장기의 문제를 일으켜서 균형을 맞춰야 될 때, 균형을 맞춰야 될 때 언제 맞춰야 되겠어요? 일단 예방의학 분야에서 병이 오기 전에 증상이 드러났을 때, 예비 신호가 왔을 때, 그 컨트롤 할 때 한의학이 역할을 발휘해요. 장부의 균형을 맞출 수 있어요. 약이 됐든지 침이 됐든지. 그리고 이미 어때요? 뭐 암덩어리가 있고 그럼 떼내야 되겠어. 한의학으로 그걸 떼내온다고 있겠어? 있다 그래. 시중에 선생님들 그런 경우 갖고 나는 이게 대처야 좋아요. 근데 너무 맹신하는 것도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암 치료한다는 사람 많아요. 많아. 우리 어렸을 때요. 중학교 다닐 땐가 고등학교 다닐 땐가 애모 부른 여가수 있죠.
김수희.
김수희? 김수희.
김수희가 어디 필리핀에 갔는데 막 암 덩어리를 막 해갖고 나왔다는 거야. 미친 여자지. 그게 어디가 있어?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없어. 그런 어떤 그 것들이 많아요. 그걸 없앤다는 게. 근데 그거 아니고 현대의학에서도 어떤 조치를 하고 나면 몸을 회복할 때는 어떻게 할 거야? 현대의학에서는 그거 없어요. 그냥 항생 치료해갖고 무조건 사람 살려낸다니까? 아, 그 이국종 교수 보셨잖아요. 총탄 그 병사를 살려내버려. 뭘로 살렸겠어? 항생제를 잘 이렇게 처방해서, 그래서 명의잖아. 항생제 처방 잘한 사람이 명의지. 사람 살려냈다니까. 우리 상상이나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응급의학과 쪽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을 때 실제로 그런 것은 외상 이런 거니까. 근데 이 문제는 이제 내상이 문제잖아. 내상 때문에 오래돼가지고 이제 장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이런 거를 한의학이 할 수 있다니까요. 이런 거를 한의학이 할 수 있어. 서로 병행하면 얼마나 국민들 건강이 좋겠어. 근데 안타깝게 현실은 그러지 못하는. 왜? 의료보험 수가를 <laughs> 전부 다 양방에다 맞춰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 뉴스 보시면 뭐 한약 몇 가지를 머리 아픈데 뭐 몇 가지를 그 의료보험 처리해 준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한의사들이 의료보험 그거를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안 한다니까.
네.
괜히 나가갖고 가격 딱 정해갖고 이놈만 받으라 해보니까 한의사들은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라. 돈이 안 되니까.
하여튼 이것이 입장이 있다 있나 봐.
약은 저기는
한의사들이 그랬죠. 이제 보게요. 그래가지고 어때요? 각 장기로 돌아버려. 이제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 원인은 기혈이 허하거나 몸이 약해졌다는 뜻이지, 음정이 부족하거나, 음정은 뭐예요? 콩팥의 기운이 정력이 약해졌거나 그 말입니다. 우리가 그 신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리 공부할 때 이제 정부터 시작할 거예요. 양기가 운행되지 않아. 양기라는 것이 뭐냐면 밖에 드러나서 우리 몸을 방어하는 힘이 약해졌다는 얘기예요. 네? 왜? 음이 있어야, 바탕이 있어야 양기가 돌 건데 음 자체도 약해버려. 그래서 사기에 방어할 능력이 없어. 돌아가고 어디에 가? 가슴하고 복부에. 흉복부라는 것이 이게 갈비뼈 안에가 오장이 다 들었다니까. 갈비뼈 밖에는 다 부예요, 부. 이거 말하는 거야. 가슴하고 흉복부, 여기 상완이라 그래. 여기까지. 심비자 보게요. 심을 힘들게 하네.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고 목이 마르고 자꾸 한숨이 쉬고 불안하고 잘 놀란다.
화끈해, 화끈.
우리 이제 그 오행유속도를 보시면 심장은 우리 정신 사유활동을 주관한다고 돼 있어요. 왜냐하면 한의학은 이 뇌에 대한 연구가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뇌를 치료하는 게 뭐냐면 그 비유적으로 심장을 치료한다고 돼 있어요. 그럼 원지, 석창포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심장 치료하는 것들이에요. 근데 결국에는 뭐예요? 이게 뇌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런 거란 말이에요. 사실 뇌는 뇌로 가는 뭐 영양이 뭐 ADHD 뭐 아니 뭐죠 뭐라 그래, 푸른 생선을 보면 뇌가 좋아지는 뭐 별소리를 다 한디 사실 뇌는 알 수 없는 영역이지.
네.
아직까지도 이럴 것이다. 사인이라 해서 간뇌라고 해요. 한자로. 저 안쪽에가 있어서 이 연수에서부터 이렇게 전달 무의식이 그 안에 내재된다는 거예요. 그 자동 시스템 거기서부터 나와. 근데 그거 잘못돼 버리면 문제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역별로 테스트를 했지. 여기다 전자파를 탁 이게 오른쪽에다 뇌에다가 하니까 왼쪽 팔이 안 움직여. 예를 들어서. 이것도 앞쪽 그 전두엽에다가 이렇게 탁 이렇게 전자파를 흘려보내니까 말을 못 해버리네. 이렇게 점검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아직도 뇌가 하는 정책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은요, 뇌과학이라고 그래요. 뇌과학. 뇌를 지금도 연구해요. 뇌파로. 걔들도 무궁무진하고. 우리 그 도박쌤 오늘 안 오셨는데, 또 뇌파 가지고 무슨 진단한다고 또 한참 뭐 장비를 팔고 그랬어요. 그 사람들이. 지금은 안 한 것 같더라고. 한이 없어. 돈도 많이 있어요. 그 시장이. 어차피 안 보이는 거니까 뇌를 열어서 확인할 것도 아니잖아요. 뇌파 밴드 하나 붙여갖고 뇌파 나온 놈으로 보내면 우리 저쪽 뒤에 앉아 계신 분도 아마 진단 한번 받았을 거 아니야.
가격에도 모르고
느낌이 어땠어요? 한번 받아본 거 아니야?
뭘.
아, 그 병 진단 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 돈 들이지 말고 일 공부 열심히 하면 됩니다. 원인이 뭐예요? 맥비가 오랫동안 치료되지 않았는데 외사를 감수해서 병이 발전했는데 뭐예요? 지나치게 근심하거나 가슴 졸이거나 그 말이지. 심장이 위축돼가지고 가슴 졸이면서 가슴이 쫄아본다니까. 가슴을 졸인다니까 심장을 졸여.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게 제 역할을 못하고 문제가 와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얘가 쫄려 있으니까 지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두근두근 얘가 막 어쩔 줄 모르고 긴장해서 그런 거예요. 이게요, 원인이 뭔지 아세요? 원인이? 지금 대통령이 우리를 쪼여갖고 그럽니까? 내 가족이 그런다니까. 이렇게 잘 명심해야 돼요.
내 가족이 가슴 저리게 만들면 남은 안 봐보면 그만이야. 그러니까 내 에너지 파장을 이렇게 영향을 주는 테두리가 있다고. 테두리가. 넓은 사람은 그만큼 넓게 무슨 뭐 영향을 받겠죠. 근데 우리 뭐 소시민들이 대개가 뭐예요? 가족 단위지 뭐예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래서 이게 그래서
사실은
사랑의 동의어는 뭐다고? 공념이 있어요. 이것이 가슴에 쌓여요. 가슴에 아파. 이것이 화병이잖아. 화병, 울화병, 울, 뭉쳤다는 뜻이요. 아까 뭐예요? 이게 흐르지 못하고 막혀서 일어나는 모든 증상들이잖아요. 심비는 그거예요. 심비는. 실제로 가슴이 콕콕 찔러버려요. 쑤셔. 콕콕 쑤셔. 미쳐버려. 기분 나빠. 아, 나도 그래갖고 병원 가봤다니까.
뭐라 할까?
예?
칼로 도려낸 것 같이 아파
뭐랍니까?
이게 이상 없다고 하더라고.
가슴이.
이렇게. 그런데 이제 병원에서는 뭐라 하냐면 꼭 한마디는 붙여요.
병이 오면.
심비대 그 소견이 있다고 이야기해. 그러니까 심장이 뭐예요? 이게 근육이 살이 쪄버려 한마디로 유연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 역할을 못하는 거야. 역할을. 응. 자, 간비. 머리가 아프고 무서운 꿈은 자주 꾸며. 왜 무서운 꿈은 자주 꿀까요? 응? 혼이 문제가 있고 간이 혼이.
아,
각종으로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량이 많으며 헛배가 부르고 허리와 옆구리가 쑤시며 발이 차가운 증상. 간은요, 간의 기운은 어쩐다고? 위로만 올라가려고 하죠. 올라가려고 그래. 우리가 신간이 안 그래요. 콩팥 기운, 허리 쪽에 문제가 와. 그죠? 그리고 이 간은 소통의 장기인데 소설이 안 돼. 소설이 안 되고 어디로 가요? 우로만 쳐. 우로만 쳐. 그래서 문제가 온 거야. 자, 기운이 위로 치기 때문에 머리 쪽으로 올라와요. 머리 쪽으로 올라와서 열을 발생시켜서 뭐다? 열의 특징은 팽창. 뇌여관을 확장시켜 뇌가 각성 상태를 유지해요. 잠을 못 자. 그러다 보니까 비몽사몽간에 렘수면 상태에서 꿈을 많이 꾸는 거예요. 이게 지속되잖아요. 맞춰본다니까. 그걸 뭐라 그래요? 예지몽이라 그래.
병, 예.
미쳐버려. 미쳐버려. 뭐 그런 거. 비장이 문제네. 이거는 사지가 나른하고. 자, 저게 뭐냐면 나중에 생리 우리가 공부할 건데 비장이 팔다리를 주관합니다. 팔다리의 기운이 좋게 되려면 비위의 기능이 소화 기능이 좋아야 돼요. 소화기가 불편한데 팔다리의 문제가 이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여기 오행유속표 자세히 보시면 비장이 관리하는 게 습이에요. 습. 습이 이런 팔다리 관절에 쌓여요. 무거워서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비비.
자, 폐비. 한기를 느끼고 열이 나며 기침이 나고 숨이 차고, 이건 뭐 호흡하고 관련된 게 있겠죠. 호흡하고 관련된. 그러다 보니까 이게 폐비는 폐의 증상이 딱 해버리면 초조하고 불안한 증상이 온다는 거죠. 이게 우울증이 발전한 형태예요. 자, 우울증은 뭐예요? 초조하고 내 마음이 안 맞아. 그러다 보면 초조하기 때문에 남들하고 만나기가 싫어요. 피해져요. 자꾸 움츠러 들어가요. 초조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이게 움츠리고 움츠리다가 어째 이게 순환의 그 음양의 사이클의 이론에 의해서 사람이 가라앉다 가라앉다 어떻게 해요? 한 번씩 폭발해요. 이것이 뭐예요?
조울증.
조울증이요. 이게 심해져 보잖아요? 심해져 보면 뭐 들어가요? 공황증이죠. 공황증 이런 증상이 거예요.
조울증, 조울증.
되게 이야기를 잘해. 근데 갑자기 엄습해하고, 답답하고. 이 공황증이 의외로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많아요. 그래서 제 초조하고 불안감이 오면 꼭 이 건물이 무너질 것 같아. 그래서 아파트에서도 막 뛰어내려야 될 것 같아. 순간.
전자레인지.
굉장히 그런 같은 거예요. 힘들어하더라고. 이런 거예요. 그 폐비는 왜 그러겠어요? 지금 이게 돼 있는데 특히 뭐예요? 전기가 손상된 상태에서 전기가 콩팥의 전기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 전기가 손상되면 뭐예요? 폐의 절제력을 잃어요. 신비, 이제 콩팥으로 왔습니다. 콩팥이 관장하는 뼈가 약해서 걷기가 힘들어. 조금만 넘어도 금가고. 네? 한번 광주로 가고 있는데 우리 표박사 전화 왔어요. 아이고 어디세요? 오, 광주 가고 있는데 왜? 어디 가시는데?
좋대서.
배가 아파서.
아, 그 좋대서 썼어요?
좋대, 좋대.
그래가지고 가서 보니까 걷다가 그냥 넘어졌대. 기부스 했잖아. 이런 일이 있어요. 이런 일이 있어. 신비란 이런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코란 표현하대요. 코란 표현. 현대의학 좀 그런가 봐.
음,
이거는 뭐냐면 뱃심을 기르는 거 말해.
음,
봐보세요. 척추가 있는데 모든 장기 앞쪽에 붙어 있잖아. 근데 이게 중력의 영향을 받아. 그러니까 이게 어때요? 가만히 처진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코어 힘을 길러서 딱 세운다는 거네.
음,
한의학에서는 그렇게 설명하잖아요. 뒤에 흐르는 동맥, 앞에 흐르는 임맥, 이것이 역할을 딱 해서 딱 서면 선다고 이야기해요.
음.
이게 동맥이 약해져 버리면 앞으로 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세우는 약이 있어요. 이게 세우는 약이. 자, 여기 독맥을 세우는 약이 숙지황이에요. 앞에 임맥을 세우는 약이 백출이에요. 백출. 요놈을 묶어주는 약이 있어. 이것이 두충이에요. 두충. 이게 소교환이라는 거예요. 소교탕. 허리를 탁 묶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신비, 뼈가. 그리고 빳빳해가지고 어때요? 이것이 작동을 못하니까 안 돼. 이게요, 특히 허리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이게 역할이 많아. 허리하고 목이 특히. 왜냐면 독특하게 이쪽 척추는 굽히기도 하고요. 좌우로도 움직여야 되고요. 회전도 해야 돼. 이게 엄청나게 많이 써요. 이게 모든 게. 그렇게 자칫 문제가 생겨. 근데 이것이 딱 경직이 돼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갈수록 그렇게 됩니다. 갈수록. 자, 원인이 이제 골비가 오래돼서 온다고도 하는데 보십시오. 사기가 소복과 외음부에 쌓여 신기가 콩팥의 기운이 손상돼서 온다. 어디로 들어온다? 소복은 뭐냐면 여성들 자궁을 포함합니다. 소복은 아랫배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외음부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추울 때 우리 아이들 이 미니스커트 입고 돌아다니면 쓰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니까. 안 돼. 찬기운을 그대로 받아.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청춘들은 또 그게 아닌가 봐. 그리고 드러내고 싶은 어떤 욕망이 있나 봐. 그거 안 돼.
그렇게 병이 많잖아요, 지금 애기들이.
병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기를 그렇게 쉽게 못 가요.
예,
못 가요.
병이 많잖아요.
자, 연비. 저게 당길 연자예요. 당긴다, 당긴다. 그래서 비는 마비된 거 아까 설명됐고요. 그래서 피부가 마비되고 무감각해지고 관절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어떤 경직. 이것이 뭡니까? 풍요. 풍. 뇌경색 증상이잖아요. 연극, 땡기는 것이. 자, 음비, 음사로 인한 거. 통비, 아픈 거. 착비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습비를 착비라고 한다 그랬죠? 이런 것들 이야기한다, 음비는. 근데 음이라는 것이 음양을 따질 때 뭔가 아래로 가라앉고 뭉치고 한 것을 음이라고 할 거니까 느낌이 오시겠죠.
응?
네.
왜?
비기라는 건 다시 설명합니다. 양기가 허하고 내부에 한이 성해져서 영의의 기가 조혈을 하지 못하고 기혈이 통하지 못하는 것.
뭐라 하지?
원비는 오랫동안 치유되지 않은 것. 그 병이 만성병처럼 항상 나는 무릎이 나는 항상 아파요. 이런 사람도 많죠. 평생을. 평생을 그래. 그리고 이제 부종이 빠지질 않아.
아까 선생님 나중에 보셨죠? 그 친구. 그런 친구들 그래요. 실제로요, 절도해갖고 병원 응급실 실려갔어요.
음,
미쳐버렸어. 혈비.
음,
신체가 저런 뼈마디가 아픈 통증 부위가 일정하지 않고 맥이 가늘고 약하다. 겨우겨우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지쳐서 땀이 나거나 바람을 쏘이면서 잠이 들어 사기가 침입하여 혈기가 막혀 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 혈비라는 것이. 저게요, 추운 데서요, 땀 쏘이고 자다가 뭘로 와버려요?
음,
유행성 출혈이 저걸로 오는 거예요. 저거를 우리가 <clears throat> 양명 감기라고 해가지고 고열이 펄펄 나, 순간적으로. 그리고 군대에서 저게 지금 그 유행성 출혈을 누가 걸려요? 쥐 뭐 똥이 있지 가면서 쯔쯔가무시라 그러는데 그거하고 달리 감기의 일종 중에 양명 감기가 속에서 이렇게 펄펄 나고 막 춥고 그런 것이 이것 때문에 오는 거예요.
쯔쯔가
그대로 나오잖아요. 지쳐서 땀이 나거나 바람을 쐬면서 잠들어. 농부들이 땀 뻘뻘 하다가 딱 자다가 이렇게 와버린 경우.
음.
그 다음에 군인들이 훈련받고 하다가 잔디밭에 자다가 이게 와버린다. 급성 감기가 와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혈비라고 해요. 이런 증상이. 흉비, 가슴 답답한 거겠죠. 숨이나 담이 가슴을 막는 거예요.
잘
장비, 대장이나 소장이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근데 항상 소변도 순조롭지 못하고 맨날 설사하고 먹기만 하면 화장실 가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특징을 보면 살집이 좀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살집 있는 사람들이. 먹기만 하면 화장실 가야 된다는 거예요. 뭐라고 돼 있어요? 대소장 기가 막혀서 수도가 통하지 못해서 이게 마음대로 물질이 조혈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도혈이 있습니다. 수도혈이 양쪽에 있어요. 수도혈이. 근데 배꼽 위에가 수분혈이 있어. 수분혈이. 여기서 작동을 못해. 양쪽은. 물을 배분을 잘못해서 생기는 거예요. 포비. 오줌통 포라고 하는 거예요. 방광이 문제가 오는 거예요. 방광이. 소변에 문제가 온다는 거예요. 소변에 문제. 이거는 이제 포비라는 것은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왜? 이게 콩팥 힘이 약해지면서 잡아주는 힘이 약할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소변이 계속 새. 어차피 우리는 기저귀 차다가 얘기로 돌아간다니까. 우리가 그 인생을 이야기를 할 때 뭐 지팡이를 가지고 아이들한테 비유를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기저귀 차고 돌아가서 가는 거예요. 기저귀 없이 갈 수 있으면 최고 축복이겠죠.
저희 장인어른 요양병원에서 이게 모셨거든요. 장인어른이 엄청 자존심 강해요. 남자도 그죠. 왜냐면요, 대부분 선생님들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내 몸에 이렇게 좀 불편한 일이 발생하죠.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적도 아니요. 나의 아픔을 절대 알리지 말아요. 남자들 그래 특히. 절대 안 하게 그래. 그러니까 집에서 안 나온다니까. 열이면 여덟, 아홉은 대부분 다 그래요. 절대 알리고 싶어 하지 않아. 그런데 장인어른도 딱 기저귀 딱 차분 순간 모든 걸 내려놔버리더만 이제 딱 그대로 그냥 아, 좀 그러더라고요. 어차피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이에요. 포기. 이제 이것이 많아요. 빽빽한 사람들이 무릎이 학다리같이 땡땡 부서가지고 빨갛게 한번 보셨나요? 하여튼 그려지죠. 하여튼 학슬풍, 학다리처럼 이런 건 특히 신음, 콩팥의 기운이 떨어지면서 한습까지 와버리면 저렇게 관절에서 이것이 역절풍에서 왔다는 역절을 한번 보실게요. 역절은 마디절자예요. 뼈마디에 문제가 온 거예요. 관절이 뻘겋게 붓고 통증이 극렬해서 펴거나 굽히기가 어려운 거예요. 서발짝도 못 들어. 여기 특히 그 류머티즘, 통풍이라는 거잖아요. 통풍은 뭐냐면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엄청 고통스러워요. 그 유산 수치 조절하는 그 약을 먹어요. 자, 간신이, 신간이 부족한데 이게 스트레스가 있겠어 없겠어요? 있겠잖아. 엄청난 스트레스. 이거 누가 온지 아세요? 일 많이 해서도 와요. 일을 어때요? 어쩔 수 없이 한 사람들한테 특히 와요. 그리고 예전에 시집살이 많이 하는 우리 엄마들. 지금도 오신 분들, 지금도 그런 분들 많아요. 손마디가 막 뒤틀려가지고 그냥 부풀려갖고 온단 말이에요. 이게 신간이 불편한데 뭐가 풍한습이 온 거예요. 어디로? 관절로. 관절로. 이걸 풍한습을 빼주는 약이 있어. 근데 대부분 우리 엄마들이 일이 될 때까지 치료할 때 시간을 낼 수 있나? 돈도 돈이었을 거야. 시기 다 놓쳐버린 거예요. 습 빼주면 되거든. 우리 주변에서 이 습 빼주는 약이 뭐였어요? 응? 습 빼주는 약 있잖아. 으름덩굴, 목통.
음,
그 다음 우리 그 김동건 선생님이 한번 그 CP했던 학사. 이런 것들. 그리고 그 물속에서 자란 것들이 다 그 물 관리를 한다니까. 그 수독을 해결한다니까. 미나리 같은 것이 대표적이잖아요. 예를 들면.
이게
뭐 질경이도 그 질경이 씨앗이 물 빼주는 겁니다.
당연히
예. 그 물속에서 자란 것도 있잖아. 우리는 여기까지 바닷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이 들 가운데도 있어요. 갈대뿌리 노근이라고.
갈대.
이런 것들이 다 이런 거 해결하는 거예요. 이런 거 해결. 아, 정 안 되면 이제 이런 것을 주변에 알려가지고 그 뿌리 캐서 씻어 말려갖고 끓여서 드시라고 권해줘야지. 우리는 이제 형편이 어려우면 돈이 있어서 뭐 치료받으면 문제 없지만 관절이 심하게 아프고 뭐라고 됐어요? 발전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예요. 아팠는데 땡땡 묶고 막 속도가 빨라버려. 그래서 뭐라고도 한다? 백호. 호랑이 같이 빠르다는 거예요. 속도가. 이렇게 나오다. 급성 류머티스 관절염, 통풍 이런 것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몇 가지 비증에서 한번 봤습니다. 이제 보니까 이게 지금 우리 어머니는 오히려 정신이 말짱말짱해. 내일이거든. 근데 우리 아직 젊은 우리 태유 우리 미란 선생님이랑은 아직 관심이 없어서.